어,
노래 잘 부르네. 그 춤추면서도. 그때도 그랬다.
그러니까.
뮤지컬 배우 하잖아, 지금.
응?
야, 그거
음,
응.
때문에 노래 안 불렀잖아. 그,
<laughs> 뭘?
똥 매려운 줄 알았다. <laughs> 제발 신기하다.
아, 많이 나와가지고.
어, 이거, 아이비 나타나.
YB.
와이. 어? 와이.
근데 왜 안 나온 거예요, 그때? 나 잘 나오다가.
이렇게 하는데, 이렇게 평온하다.
근데, 스캔들 터져갖고.
그것 때문에 제부 매니저랑 그 섹스 스캔들 있었잖아요.
음,
매니저랑 사귀는데 매니저가 성관계 그거 비디오를 찍은 거예요.
아, 그 터뜨려.
얘 모르게. 그래서 그걸 들고 있다가 협박을 해놓으니까 얘가 충격받아가지고 다 접고 들어갔잖아요.
아,
근데 보통 저 때 배우 가수들이 매니저랑 많이 사귀었대요. 연애를 금지시키니까.
아,
음, TV에 집중이 안 돼. <laughs>